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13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 말씀, 예수님께 믿음이 강한 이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치유를 부탁을 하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도 참 할 얘기가 많죠, 그쵸? 이 사람이 원했다기보다는 이 주위에 믿음이 강했던 사람들 그 사이에 꼈을 때 마치 바둑에 이렇게 꼈을 때 죽는 것처럼 <laughs> 그렇게 신앙이라는 것이 공동체 안에서 같이 성장할 수가 있다라는 거 또 한번 생각해보고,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바리사이 율법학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신고하려고 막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는데 그 와중에 너의 죄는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죄는 그때 당시로 이 죄를 용서받으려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성전에서 그냥 매번 매일 뭐 소 바치고 매일 뭐 닭 바치고 맨날 뭐 바치잖아요. 그게 죄 용서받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였거든요. 그런 예식 안에서 하느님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은 이 사람들 안에 완전히 단단하게 들어 있었는데 그 와중에 네 죄는 내 용서받았다 그러니까 당신이 하느님이요 뭐 이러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하느님이시기는 한데 <clears throat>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마태오복음은 교회의 복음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에서 요게 제일 중요해요. 사람들에게 그러한 권한을 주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이렇게 복수로 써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병을 치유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또 누군가에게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열쇠, 그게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죠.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면서 베드로에게 교회라는 걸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사람들에게 이 사제들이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여주는 거고요. 예수님께서 죄가 용서되는지 안 되는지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어떠한 표징의 형태로 죄 용서하는 권한이 있음을 보여주시는 거죠. 이거를 성사라고 하는 거예요. 성은 거룩할 성, 이제 보이지 않는 은총, 사는 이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물질인 거죠. 그래서 세례 받을 때 물에 성령님이 은총이 들어가서 새로 태어나는 거고, 또 고해성사 때 이제 사제, 당신의 죄는 용서받았습니다 라는 이 말 안에 성령님이 들어가서 죄가 용서받는 거고, 성체도 마찬가지인 거죠.
보이지 않는 신성 하느님 그리스도께서 이 밀떡 안에 들어가셔서 그게 이제 성사가 되는 거죠. 성체, 성사. 아무튼 그런 성사의 형태로 사람들에게 뭐가 더 쉬우냐, 이 눈에, 그래, 좋아, 눈에 보이는 거로 보여줄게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신 거죠. 오늘 함께 생각하려고 하는 거는 우리 교회에 이걸 통해서 앞으로도 마르틴 루터 같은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을 용서하는 권한을 주실 수가 없다. 성경에 성령을 받으라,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하면 용서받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파견을 했는데도 <laughs> 성경을 그거를 독일어로 번역을 한 사람인데도 그거를 인정을 안 해요. 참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교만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의, 그리고 하느님이 그 정도로 자비로울 수는 없다는 거죠. 인간에게 당신의 그 권한을, 유일한 권한을 맡긴다는 것이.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인 거죠. 그래서 이 고해성사 이런 은총을 줬는데도 안 받는다는 거는 그냥 천국 가기 싫다라고 <laughs> 하는 것과 같을 수가 있는 거니까, 고해성사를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큰 죄가 없어도 이렇게 받으시면서 죄를 용서받는 것이 그 은혜를 주신 분에게 또 합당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인 것 같고요. 간단하게나마, 간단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치유의 기적과 이 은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예수님께서 은총을 주실 때 다른 많은 기적을 보여주실 수도 있었겠죠. 하늘이 두 쪽으로 갈라지거나 당신의 몸이 붕 뜨거나 어떠한 이런 거로도 보여주실 수 있었는데, 당신의 죄를 용서하는 그런 사랑의 어떤 은총인 거죠. 그 은총을 보여주실 때 왜 꼭 치유의 기적을 이용하셨는가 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세상에서 치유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잖아요. 어떤 분들은 내 눈을 바라봐, 그러면서 그러면 치유가 된다. 내 손만 거치면 다 치유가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백억을 이 사람한테 갖다 주면서 자기 몸 만지고, 남편도 <laughs> 자기 아내를 막 만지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어요, 웃으면서. 아무튼 이런 신기한, 그런데 과연 한 명도 치유가 되지 않았다면 그렇게 많이 사람이 몰릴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사람이 많이 몰리는 것 자체가 아, 치유가 일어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이 라스푸틴이라고 하는 이 사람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제 러시아가 망하게 하는 절대적인 역할을 했던 그냥 가짜 수도사인데, 이 사람이 이제 차르라고 하는 이제 러시아의 왕이죠. 그 임금의 아들이 뭐죠? 결핵인가 무슨 병에 걸린 거예요. 근데 이제 의사들은 이건 치료를 못한다. 그랬는데 이 사람이 와가지고 막 기도를 하고 뭘 하니까 몸이 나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특별히 자식을 사랑했던 이 부모들은 난리가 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모든 거를 다 갖다 바치고 뭐 심지어 이 왕비는 몸도 바쳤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거는 뭐 확인은 안 된 거 그냥 소문이 그랬다는 거고, 이 사람의 말대로 사람들을 다 잘라내고 뭐 거의 전쟁 뭐 가야 되고 뭐 그래서 거기 가서 죽고 막 아무튼 그런 잘못된 판단들을 해서 이제 나라가 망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거고, 그 알레이스터 크롤리라고 하는 이 영국 사람인데 이 사람도 치유의 기적이, 이 사람은 그냥 뭐 어떤 이상한 뭐 종교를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태리 시칠리 섬에 이런 큰 수도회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laughs> 난잡한 이제 성관계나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돈, 성, 이 폭력이 없으면 안 돼요, 이 사이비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신기하게 다 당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도 치유의 어떤 능력이 있었다라고 하면서 많은 이들이 어떤 치유의 능력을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있는데, 신기한 거는 단 한 사람도 진짜 과학적으로 이 사람이 치유됐다. 이제 사람이 어느 정도 믿으면, 내가 믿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 마음의 스트레스나 이런 병 때문에 생겼던 암까지도 사실 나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 교회 내에서는 큰 치유로 여기질 않아요. 그렇게 순식간에 나야 돼. 순식간에. 예, 뭐 어떤 초등학교 아이들이 암 말기에 그분한테 노래를 불러드리거든요. 힘내시라고. 예, 이분이 너무 감동돼가지고 했는데 지금 말기암 온몸에 다 퍼져있던 암이 싹 없어졌어요. 1년인가 2년 뒤에. 근데 그런 건 기적이라고 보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일반 세포가 같은 비커에 넣어두면 암세포를 이긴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으니까 일반 세포가 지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다리 뼈가 없었는데 생겨났다든가, 뭐 정말 순식간에 뇌종양이 사라졌다든가, 뭐 이런 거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면 이제 기적인데, 그런 것들을, 그리고 이 사람도 이 알렉세이라고 하는 이 아들이 이 사람이 기도해주면 잠깐 좋아졌다가 낫지를 않아요. 다시 또 아팠다가 그러면은 내쫓았다가 다시 불러가지고 미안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으면 다시 기도. 그럼 다시 하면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가 또 시간 지나면 또 하고 안 나았어요, 결국에는. 그래서 저는 사탄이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짜 치유라는 게 치유의 기적이 일어난다면 치유라고 하는 거는 나의 생명력을 상대에게 주는 거죠. 예, 나의 피를 이렇게 줘서 피가 없는 사람에게 피를 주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의 피를 준다는 거는 사랑이에요, 사랑. 예. 근데 이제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는 그런 사랑을 주는 사람인데, 그런 사랑을 주는 사람이 나쁜 사람일 수 있을까요? 사기치는 사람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냥 치유가 일어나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사람들을. 우리 루르드 같은 경우는 진짜 이 뭐 루르드에서 기적이 일어났다고 수천 수만 건이에요. 근데 이것을 기적을 심사하는 분들은 다 카톨릭 신자들이 아니에요. 일반 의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의사들이 모여서 그 기적들을 치유를 하는데 지금 16개인가 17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기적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탄도 뭐 그 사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거였다면 왜 사람을 치유하면서 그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음을 보여줬겠어요? 사탄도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치유하는 기적을 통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는 사탄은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린마일이라고 하는 이 영화도 그런 건데, 여자 꼬마애기 여자들을 강간을 하고 살인을 했다라고 하는, 이래서 2m가 넘는 이 거인이 이제 인간 쓰레기죠. 근데 너무 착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막 꼴도 보기 싫은데, 근데 이 사람에게 뭐가 있냐면 치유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제 이 사람이 전립선 뭐를 앓고 있었는데, 이렇게 손을 거기를 만져주니까 <laughs> 입에서 뭐가 나오더니 치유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남을 죽일 수가 있냐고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사탄이나 마귀나 귀신들은 치유하는 능력이 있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그것들이 진짜 그렇게 치유하는, 근데 그런, 이렇게 내가 치유, 이렇게 하면 치유가 돼! 그럼 믿어! 그러면 믿어서 변할 수 있는 어느 정도는 있다. 그러나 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 치유는 사람에게서 성령의 힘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블라인드라고 하는 이 영화인데, 남자가 이제 눈이 안 보였다가 이제 여자가 이제 책 읽어주다가 이제 갑자기 눈이 백내장 수술을 해가지고 보이게 되니까 여자는 이제 나이 들고 못생겼으니까 도망가 버렸죠. 서로 사랑했는데. 그래 이제 아, 내 눈 때문에 이 여자가 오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이 여자가 계속 나는 사랑하는데 이 여자는 도망다니는 게 죄와 같은 거죠.
부끄러운 거죠. 죄, 의롭지 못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 눈을 다시 고드름으로 찔러서 이제 보이지 않게 만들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죄를 용서해주고 누군가의 마음이나 육체를 치유해주고 하는 거는 다 내 피를 이렇게 쏟는 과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피를 쏟는 사람이 모기가 될 수는 없죠. 모기는 남의 피를 빨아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치유의 기적, 누군가를 용서하는 사람은 100% 그 능력은 하느님에게서 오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사이비나 이런 데에서 치유의 기적이 있는지 한번 이렇게 얘기해보라고 따지고 막 그럴 필요는 없지만 굳이 아무튼 그렇게 예수님께서 은총, 보이지 않는 은총을 주시는데 그 보이는 어떤 형태를 사람의 병을 고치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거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